오래 기다렸어요? 그냥 냅둬요. 그 프로 재밌어요. 걔가 사람보다 낫지. 걔는 배신 안 하잖아요. 아, 아 이거요? 아, 이거 원두도 좋은 거예요. 컵이 없어가지고. 마셔봐요. 진짜 맛있는데. 계속 나 혼자만 얘기하고 있네. 이거 할 말이 없어요? 피셜반 아니에요? 나도 다 보이는데 이거 쓰고 있고 말할 수 있는데 얘기 안 하는 거잖아요. 우리 똑같은 거 같은데. 그날 다 봤어요. 안 보이는 것 같아도 제가 낮에는 안 보이는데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어두우면 다 보여요. 개새끼 욕까지. 그래서 그날 정말 다 봤어요. 하지 마셔요. 좋은 거라니까.